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로니라미에서 나오는 로니.
라미입니다.
오늘은 팝잇 게임을 해볼게요.
이제 소개해볼게요. 이건 하트팝잇,
이건 산타팝잇, 이건 키보드 팝잇.
이건 선들.
한번 게임을 해볼 거예요. 맨 처음에 하론이, 하람이가 먼저 하고, 그 다음은 삼 편에는 저랑 하람이랑 같이 하는 게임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저니만.
다음 편은, 다음 편에 게임을 하고 오늘은 만지는 걸 해볼게요.
만지는 것도 하고요.
<laughs> 이건 하트 팝잇이에요.
우리, 우리 게임까지 할 거예요.
이건 소리가 완전 좋아요. 여기까지. 자, 소리가 굉장히
안녕하세요. 음, 이거 이 편인 거 아시죠?
<laughs>
오, 오 편까지 있으니까 잘 파주세요.
일 편이 일 편이 일 편.
이, 이 편! 잘못 알았어요. 이 편이니까 이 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지금은 인사드립니다. 저는 하론이라 합니다.
그 다음에 산타 팝잇이에요.
이거, 이거 치마예요. 진짜 예쁘죠?
산타 팝잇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팝잇이
바지라고 오해하지 마세요. 이게 제일 아끼고 제일 안 눌러주고 돌멩이 팝잇이에요. 돌멩이처럼 딱딱하단 말이에요. 안녕.
이게 접지가 잘 안 접히. 한번 만져볼게요. 산타 팝잇이 진짜 잘 소리가 안 나요. 여기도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. 이거 스트레스 진짜 잘 풀릴 것 같죠? 진짜, 진짜 느낌이 확 풀립니다. 그 다음에는 이것도 제가 좋아하죠. 바로 키보드 팝잇이라는 건데요. 저도 옛날에는 몰랐는데 지금은 알게 된 건데 한번 만져볼게요. 키보드가 어, 숫자랑 영어가 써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런 거 있죠. 네모난 거. 이런 거는 안 눌러줘요. 그러니까 이런
열심히 이런 걸 만들고 있는 이유로는
걸 한번 느낌이 여기는 좋은데 여기가 조금 딱딱해요. 산타팝잇처럼.
이제는 테스트를 해볼게요. 오뚜기랑 이게 잘 세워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다 눌러져 있어요. 와, 여긴 뒤 앞 다 소리가 나고 진짜 느낌 좋습니다. 잘 눌러줘요. 이거, 이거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세워지는지 할 거예요. 세워지는지. 오뚜기.